다쳤어요?
아, 별거 아니고 새 신발.
신발에 까지기엔 신발이 너무 뚫렸는데.
아, 그쵸.
촬영은 잘 했어요?
네, 이제 마지막 촬영만 남았어요.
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.
왜요?
우현 씨한테 대표님 소리 좀 그만 듣게. 난 언제까지 대표님이지?
무슨 호칭을 기대하는데요?
글쎄요. 딱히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.
날 우현 씨라고 부르니까 동등하게 준수 씨? 심플하게 자기야? 아니면 통속적으로 오빠? 어머, 오빠 소리 되게 좋아하네. 도대체 남자들은 왜 이렇게 오빠 소리에 집착하는 거예요?
좋아하는 사람이 불러주니까 좋은 겁니다.
대표님은 싫대놓고 어? 가만 보면 사람이 모순돼.
들어가요. 늦었다.
말 돌리는 것 봐.
들어가요.
갈게요. 엄마, 이거 엄마가 걸어뒀어?
그래, 기집애야. 청소 좀 하고 살아. 어디다 처박아 놓고 또 사고 또 사고 하지 말고. 어?
이거 주러 온 거거든?
나 이거 필요 없는데. 한쪽도 잃어버렸거든. 그래서 버리려고.
힘들게 돌아온 건데 버리지 마. 혹시 알아? 다른 한 짝도 어딘가에 있을지?
진짜 돌아왔네.
이 많은 사진들이 말해주고 있었다. 나에게 수도 없이 많은 기회가 있었단 걸. 그 기회가 모두 후회가 되었다는 걸.